네, 이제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삼일 에, 금요일 새벽 예배로 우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찬송가 백육십사 장입니다. 백육십사 장. 오랫동안 고대하던 천년왕국 이룰 때 주의 신부 공중으로 들려 올라가겠네. 항상 깨어 기도하며 어서 준비합시다. 우리 주님 세상 다시 오시네. 우리 주님 세상 다시 오시네. 할렐루야 주님 다시 오시네. 악한 마귀 결박하고 세상 다스리시려 할렐루야 주가 다시 오시네. 그때 모든 성도들이 기도 응답되리니 하나님을 모르는 이 천지간에 없으리. 모든 질병 근심 고통 눈물 없이 하시려 우리 주님 세상 다시 오시네. 우리 주님 세상 다시 오시네. 할렐루야 주님 다시 오시네. 악한 마귀 결박하고 세상 다스리시려 할렐루야 주가 다시 오시네. 주의 구속아 벌었는 천만 성도 일제히 거룩한 산 시온성의 기쁨으로 모이리. 화평음과 인애로서 세상 다스리시려 우리 주님 세상 다시 오시네. 우리 주님 세상 다시 오시네. 할렐루야 주님 다시 오시네. 악한 마귀 결박하고 세상 다스리시려 할렐루야 주가 다시 오시네. 우리 주의 평화로운 천년왕국 이룰 때 그곳에는 죄와 고통 사망 없어지겠네. 천만 성도 간절하게 주를 고대하도다. 우리 주님 세상 다시 오시네. 우리 주님 세상 다시 오시네. 할렐루야 주님 다시 오시네. 악한 마귀 결박하고 세상 다스리시려 할렐루야 주가 다시 오시네. 이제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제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세계 곳곳에 주의 백성들을 또 허락하시사 그들을 인도하는 가운데 그의 이야기, 우리 예수님의 이야기를 역사의 무대 가운데서 펼쳐나가심을 감사합니다. 고난 중에서 우리 성도님들이 어떻게 인내하면서 연단받아 정결케 되어졌는가를 우리 주님께서 생명책에 낱낱이 기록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눈물로써 다 볼 수 없는 영화 같은 스토리가 우리의 신앙 가운데 펼쳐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새벽에도 주의 중이 주, 주님 앞에 머리 숙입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어떤 환경 가운데든지 주님을 예비하고자 다니엘이 아버지 사족을 던져질지라도 아버지 하나 하루 그 정해진 시간에 세 번 제사를 주님 앞에 정성껏 올려드렸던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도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머리 숙입니다. 하나님, 주님 앞에 머리 숙인 주의 백성들 위해 주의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고난 가운데서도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했사오니 순종하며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을 영화롭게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원망 불평을 제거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주님을 늘 가까이, 오늘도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기로 나옵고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삼 장 사 절에서 오 절입니다. 우리 합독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아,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흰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반드시 흐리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아멘. 예, 사데교회 사데에게 보낸 편지 가운데 약속하신 축복이 오늘 시청하시는 우리 모든 예, 권속들 가운데 예, 풍성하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제 예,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연단 열한 번째 예, 새벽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이 사데교회 몇몇의 성도님들이 어, 어, 나오고 있는데 이 성도님들은 광야 연단 과정을 통과하면서 행실이 정결해진 성도들이므로 땅에 살면서도 흰옷을 입고 주님과 동행하게 되는 어, 이긴 자들이라는 것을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직 이제 흰옷을 입은 건 아닙니다. 그러나 곧 흰옷을 입게 되어, 되어지는. 그래서 사데교회 몇 명 이 국소 성도님들은 예, 하나님께서 합당한 자라고 주님의 인정을 이렇게 받았기 때문에 머지않아 이 땅에 사는 동안 흰옷을 입고 주님과 함께 생활하게 되어진다는 내용이었고, 이분들이 주시대 이긴 자들 십사만 사천의 반열에 들어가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꼭 이, 이 목회자만 이렇게 이긴 자가 되는 것이 아니고 성도님들 가운데 특별히 사데교회는 목회자는 목회자가 이렇게 흰옷 입었다고 하는 이긴 자가 됐다고 하는 말씀은 없지만 이 사데교회 몇몇의 성도님들은 예. 중요한 거는 광야 연단 과정을 통해서 자기 행실을 어, 정결케 했기 때문에요. 어, 이렇게 흰옷을 입는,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합당한 자로 여겨주시는, 예, 그러니까 휴거 성도가 이제 되어지는, 예, 그래서 이분들은 지금 이제 무덤에 잠들어 계시겠죠. 이제 공중에 예수님께서 강림하시면 먼저 어, 들림받는 이게 부활체가 되어지는, 예, 분들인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참, 예, 목회자로서 부끄러울 때가 많습니다. 어제도 다니엘 기도에 참석을 했는데, 아, 참 그 성도님인데, 아, 성도님들에게, 그 성도님, 간증하는 성도님에게, 에, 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이 고난의 환경이 사실은 만만치 않더라고요. 아, 그런 가운데서 그, 어, 기도로서, 어, 그 고난 환경들을 인내하면서, 어, 연단받아 정결케 되어져가는, 어, 그런 내용들을 살펴보게 되었는데, 아, 참 눈물이 많이 났습니다. 아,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 뭐 목회자가 됐든 성도님들이 됐든, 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누구에게든지 고난의 환경을 주신다. 특별히 이렇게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을 때, 에, 그런 다니엘 기도의 그런 또 행사를 통해서 성도님, 성도님이, 어, 어, 고난에 대해서 이렇게 간증을 하는 것을 보면서, 어, 참, 어, 감사가 되고, 한편 또 부끄러움, 더 열심히 살아야 되겠구나. 아, 성도님들도 저렇게, 어, 힘들게, 에, 온 세상 얼마나 그 다양한 환경이 있겠습니까? 그런 거, 그런 가운데 살아가는데 목회자로서 더 깨어, 깨어 있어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예. 우리 계시록 칠 장 구 절 합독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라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계십니다. 그리고 어, 계시록 칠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이요. 시작. 장로 중에 하나가 응답하여 내게 이르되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왔느뇨? 내가 가로되 내 주여 당신이 알리다 하니 그가 나더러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예, 지금 이 아무라도 능히 셀 수 없는 그 큰 무리, 사데교회 몇몇 성도님처럼 예, 교회시대 이 땅에서 흰옷을 입은 십사만 사천의 무리 말고도, 어, 또 십사만 사천의 제외한 나머지 예, 이분들도 흰옷을 입고 있더라는 거죠. 근데 어떻게 흰옷을 입었느냐? 예, 큰 환난에서 어, 고난 가운데 연단받아 정결해져서 어, 자, 그 옷, 자기 행실을 빨, 빨고 흰옷을 입게 되었다. 아, 이 내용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주님께서 주신 말씀은 뭡니까? 아, 천국에 들어가는 모든 성도님들이 흰옷을 입는 겁니다. 아, 그러나 이제 중요한 거 뭐예요? 아, 이기신 분들은 이 땅에서 흰옷을 입는다. 땅에서. 아, 예. 우리가 계시록 삼 장 십팔 절 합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유하게 하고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보게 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라오디게 목, 교회 목회자에게 보낸 편지고 그 목회자 개인에게 하시는 말씀. 목, 목회자지만 흰옷을 어, 입지 못했기 때문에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라고 권면하시는 어, 예수님의 에, 말씀이시죠. 그러니까 사데교회 목회자도 그렇고 라오디게 교회 목회자도 그렇고 이 땅에서는 흰옷을 입지, 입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흰옷이라고 하는 거는 이 광야 연단 과정 가운데 입는 옷이 아니고 어, 광야 연단 과정에서 예, 자기 행실이 정결하게 됐을 때, 예, 됐을 때 가나안 땅 입구에서 어, 흰옷을 그 입는 것이죠. 어, 이게 정결하게 되어야 입는 옷이 어, 흰옷인 것입니다. 어, 그러나 목회자라고 해서 이렇게 정결하게 된 게 아닙니다. 성도라고 해서 정결하게 에, 에, 되지 못하느냐, 그게 아니에요. 성도님이 정결하게 될 수 있고 목회자가 정결하게 되지 못할 수가 있고 목회자가 정결하게 될 수 있고 성도가 정결하게 되지 못할 수가 있다. 중요한 거는 목회자든 성도든 어, 자기 행실을 정결하게 해가지고 흰옷을 입어야 된다. 어, 오늘도 흰옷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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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게 해주십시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 저의 행실을 정결하게 해주십시오. 아버지 하나님, 어, 죄를 범하지 않게 하시고 종갈고 십자가에 못 박게 하시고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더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십시오. 이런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이상같이 사데교회 목회자와 라오디게아 목회자가 흰옷을 입지 못한 걸 볼 때 흰옷은 출애굽 구원받을 때나 연단받는 도중에 입는 옷이 아님을 알 수가 있다 이거죠. 우리가 입으려면 우리의 행실을 정결하게 해야 된다는 거죠. 행실을. 그래서 계시록 이십이 장 십사 절 뭐라고 합니까? 시작. 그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저희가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얻으려 함이로다. 그리고 계시록 십육 장 십오 절은요. 보라, 내가 도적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한 자가 복이 있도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계시록 삼 장 사 절, 칠 장 십사 절, 어, 그 옷, 그 계시록 이십이 장 십사 절에 그 두루마기, 계시록 십육 장 십오 절에 어, 자기 옷, 이, 이게, 이게 뭡니까? 이게 행실의 옷이다. 행실의 옷. 이 행실의 옷이 어린 양의 피로 보혈로 정결케 어, 어, 되어야 흰옷을 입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어, 흰옷을 입는 건 우리의 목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휴거 성도가 되는 것이거든요. 아, 그러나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 행실의 옷을 어, 빨아야 되는 거예요. 빨아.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 우리 가운데 예, 허락해, 허락해 주시는 게 뭡니까? 아, 연단받을 수 있는 환경. 모든 성도들은 가나안 땅 천국에 들어가기 전에 자기 행실을 정결하기 위해서 광야 연단 과정을 통과해야 된다. 우리가 이, 예, 모형적으로 살펴봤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에 나와가지고 가나안 땅 들어가는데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광야 연단 과정 사십 년의 과정을 통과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예, 우리 가운데 연단받을 수 있는 환경. 그래서 다니엘 선지자도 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환란 전 삼 년 반 때 이렇게 연단받을 내용에 대해서 예언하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 전 삼 년 반 동안 연단받는 게 아니라 뭐 대환란 통해서 연단받아서 그래서 천년왕국에 들어간다 이거죠. 우리 예, 다니엘 십이 장 십 절 마지막으로 살펴봅니다. 시작. 많은 사람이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케 하며 희귀할 것이나 악한 사람은 악을 행하리니 악한 자는 아무도 깨닫지 못하되 오직 지혜 있는 자는 깨달으리라. 아멘. 그래서 어제 우리 예랑 예수님의 사랑, 음, 그 자매님 같은 경우도 다니엘 기도에서 이렇게 간증을 하시는데, 어, 사실은 이런 진리를 더 먼저 이렇게 알게 되었다면, 어, 정말 예, 더 좋았지 않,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참, 그런 분들에게, 고난 가운데 있는 분들에게 필요한, 마지막 때에 필요한, 성도들에게 필요한 진리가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 가운데 선포가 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이제 앞으로 이제 이 대월 환란의 바람이라고 하는 건 더 거세게 이제 불어지고, 어, 지금 뭐, 어, 꽃길을 이렇게 에, 에, 걷는 분이 있습니까? 고난이 오는 겁니다. 고난 가운데 있는 거, 있는 분이 있습니까? 더 심한 고난이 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떠한 고난이 올지라도 어, 정결케 되면 되는 거예요. 정결케. 예. 할렐루야. 예. 그래서 어, 우리의 기도 제목은 뭐가, 뭐가 되겠습니까? 어, 어, 꽃길을 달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고난의 길을 더 좁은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더 정결케 될 수 있도록, 어서 속히 정결케 될 수 있도록, 어서 속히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흰옷을 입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목회자이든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성도들이든 광야 연단 과정을 통과한 후 자기 행실을 정결하게 해야 흰옷을 입을다고 하는, 입을 수 있다고 하는 내용은 사데교회 사자에게 보낸 편지를 통해서 우리가 살펴본 줄 믿습니다. 아, 사랑하는 교회와 성도 여러분, 아, 우리는 이 땅에서 흰옷을 입읍시다. 그래서 공중에 그 강림하신 예수님께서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너를 인정한다. 너는 나에게 합당한 자다. 아, 칭찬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우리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사데교회 몇몇의 성도님들이 이 땅에서 흰옷을 입었습니다. 그러나 사데교회 목회자와 라오디게아 교회 목회자는 이 땅에 살면서 목회를 하면서 주의 종이라고 하면서도 흰옷을 입지 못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천국은 누구든지 흰옷을 입어야 가는데 하나님 아버지, 목회자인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성도인 것이 문제가 아니고 아버지 성도이든 목회자이든 아버지 주님께서 인정하시는, 그래서 흰옷을 입을 수 있는 아버지 그러한 성도로 변화가 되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오늘 가운데도, 오늘 하루 가운데도 성령님 늘 우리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인정하면서 어떤 환경 가운데서 감사하며 원망불평하지 않고 아버지 죄를 철저히, 작은 죄까지 철저히 아버지 하나님 이런 이러한 어, 아버지 하루에 이십사 시간 삶을 되돌아볼 때 부족한 행실이 있었습니다. 아버지 짜증을 내었습니다. 원망불평을 하였습니다. 용서해 주옵소서. 이웃들을 특별히 돌아보지 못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에게만 너무나 집중했습니다. 내 중심이었습니다. 회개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한 분 한 분 교회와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렸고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 예, 교회 소식 보게 되면 예, 이제 우리 집사 안수와 특별간증 추수감사 예배 때 있습니다. 기도를 준비해 주십니다. 오늘 또 금요 기도회 가운데 성령님 함께 해달라고 이제 우리 주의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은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이백오십구 장 힘차게 예, 부르신 후에 아, 오늘 또 우리 행실을 정결케 하옵소서. 주님께서 인정하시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해 달라고 기도합니다. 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우리 주님 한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님.